지금 이 전 세계 통계를 보면 70억이라는 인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멘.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서 11위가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기도 안 하면 죽습니다. 아멘.
네.
영적으로 죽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기도합니다. 온 세계 모든 민족과 나라 백성들 위해 기도하는 것은 우리나라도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몰랐던 나라 속에서 순교의 피가 흘려서 거룩한 피가 이 지하의 땅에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아멘.
왜? 하나님의 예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온 모든 사람들이 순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한국교회가 부흥이 됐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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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전 세계 우리도 똑같이 우리가 복음을 되돌려줘야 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누군가 여러분이 기도하면 그 사람이 반드시 어떤 사람을 통하든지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상에는 성령과 악령이 있습니다.
아멘.
거룩한 영이 있는 것만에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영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안 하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여러분, 전 세계 모든 복음의 선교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여 부르며 하나님 앞에 그들의 영혼 구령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씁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와 이 개방한 시대에 초고속 인터넷이 발달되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엄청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센세이션이 일으켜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기도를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고 아버지 좌우지 않고 있는 우리의 모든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기도를 열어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에녹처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300년 동안 동행했던 에녹 아버지 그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 아버지 육체를 보지 않고 죽음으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움켰던 에녹처럼 기도합니다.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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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벨처럼 기도합니다. 아벨처럼 제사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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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온 세계 모든 민족 나라 속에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